레위기 6장 24절부터 7장 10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속죄제와 속건제의 이 추가적인 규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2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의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속죄제의 제물은 거룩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깨끗해서가 아니라 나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었기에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거룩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속죄제 때 불사르는 부위를 제외하고 이 남은 몸통의 고기를 26절을 보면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회막들에서 이 제사장이 불태우는 그 제물을 제외한 남은 몸통의 고기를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물과 접촉하는 자를 27절 보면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고기에 접촉하는 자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제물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해서 죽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저주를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거룩해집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를 거룩하기 위해서 제물이 되신 그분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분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거룩해집니다. 오늘 7장에서도 이 속죄제와 속건제의 규정이 연결됩니다. 그 거룩, 하나님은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거룩을 말씀하십니다. 그 거룩은 내가 내 행위나 내 노력으로 되지 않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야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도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붙들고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 마음과 삶 전체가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께 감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